All Day Sport. SPOTV News.
자, 이제 절치부심한 추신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게 되는데 출루율이 3할 8푼 7리가 돼야 되는 추신수 선수네요.
네. 초구 공략 그대로 안타입니다. 우중간의 안타.
갈랐어요.
자, 깊게 깊게 굴러가고 있습니다. 앤드루스는 2루 통과 3루 그리고 홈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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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백 홈됩니다. 홈에서 세이브입니다. 추신수 첫 타석 타점을 기록합니다. 1대0 텍사스 레인저스. 켄드릭 상대로 12타 4안타. 걷어 올립니다.
아우, 갔어요.
오른쪽 담장 넘었습니다.
갔어요.
추신수의 솔로 홈런. 올 시즌 12호 홈런이 여기서 나옵니다. 카일 켄드릭을 상대로 벌써 세 번째 홈런을 뽑아내고 있는 추신수입니다.
지금도 뭐 완벽하게 자신의 스윙을 해주는 모습, 타이밍도 정확했고요. 공을 들어올리는 추신수 선수 특유의 파워 스윙이 나왔습니다.
네.
좌투수한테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초구 타격 다시 한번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아우, 히트예요.
3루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1루자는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1타점 적시타 추신수.
바뀐 투수의 초구를 완벽한 타이밍에 잡아 당겨서 세 번째 타점을 만들어냅니다.
9회 초 텍사스 레인저스의 공격, 선두타자는 추신수입니다. 렉스 브라더스가 마운드에 있습니다. 퍼올린 타구 센터 쪽 멀리 담장 쪽 담장 앞에서 떨어졌습니다.
올렸는데 또 가나요? 자, 3루 갑니다.
출루 잡지 못했고 추신수, 자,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추신수 3루타. 자, 이로써 예, 추신수 오늘 사이클링 히트입니다.
오늘 추신수의 날이네요. 추신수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hit for cycle 한 게 오늘 처음 아닌가요? 자, 추신수 선수는 메이저리그 진출한 지 1059번, 1059번째 경기에서 생애 첫 hit for the cycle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오늘 경기 뭐 단연 히어로고요.
네.
텍사스의 반등을 이끄는 전환점이 오늘 경기를 통해서 텍사스가 반등을 이끌었으면 좋겠고.
All Day Sport. SPOTV News.